오늘 본문의 말씀은 십 장 십이에서 십팔 절 봤는데 십 장 전장이 오늘 본문에 해당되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맞다, 내가 아무리 옳다 해도 하나님이 진짜 인정하는 것이 옳은 것이지요. 여러분과 저의 기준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이게 옳다 하지만은 하나님의 기준은 또 다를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입니다. 다윗이 언약궤가 시온성으로 올라오는 것을 보고 너무 기뻐가 그 언약궤를 맞아서 그 앞에서 막 채통을 잊어버리고 춤을 췄다 아닙니까? 춤을 추면서 좀 옷이 막 드러나고 뭐 그렇게 하면서 모습을 보였나 봐요. 그거를 가만히 지켜보던 왕비, 다윗의 아내 미갈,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염치 없이 사람들한테 보였습니까? 자기 몸을 드러내어서 계집종들 앞에서 몸을 드러내어 채통을 잃어버렸다고, 업신여김을 받게 됐다고 막 이렇게 핀잔을 줍니다. 그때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 앞에 한 것이다. 내가 너무 기뻐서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고 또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은혜 주셨는데 나는 여호와 앞에 뛰놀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내가 어, 이보다 더 낮아지고 이보다 더 그런 모습을 보인다 할지라도 네가 말하는 많은 계집종들보다 하나님은 나를 높이실 것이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을 높이십니다. 그리고 다윗을 축복하십니다. 오히려 그렇게 말한 미갈은 낮춰버리셔요. 하나님이 보시는 기준이 우리의 것과 다른 거죠. 고린도 교회에도 많은 자가 있지만 그 중에 굉장히 문제를 일으키고 교회를 어렵게 하는 자들, 이들은 주로 어떻게 했냐면요, 막 분열하게 했습니다. 특별히 바울 사도의 권위와 사도직을 부정했다고 했죠. 고린도 교회의 이 상황은 오늘날 우리 시대의 교회에 대한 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옳다 인정한 자가 누구냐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요, 하나님이 옳다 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지요. 그래야만 하나님은 두고두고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세우시려고 사무엘을 보내셨을 때 그 형들 딱 보면서 역시 하나님은 참 준비하셨구나, 저런 왕 될 만한 사람을 준비하셨구나 하면서 첫째 아들 엘리압 기름 부으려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다. 사람이 보는 기준이 아니다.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게 하나님이 보시는 기준 따라서 누굽니까? 제일 막내 다윗이었어요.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첫 번째, 진짜 하나님이 옳다 인정하는 것은요, 육신대로 행하지 말고 영적인 것 알고 붙들고 누려야 됩니다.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야기한 많은 사람들, 그 상황 속에 역사하고 있는 하나님은 안 보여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약속은 안 잡아요. 오로지 자기 생각 가지고 육신 가지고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막 하고 있죠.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목회자가 아니다 라고 막 문제를 일으켰던 사람들이 그 안에 있었습니다. 바울은 열두 사도 속에 포함됐냐? 아니지 않느냐. 바울 봐라, 지금 육신적인 병이 있지 않느냐. 바울이요, 이 사람들 보기에 수준 높은 말이 아니에요. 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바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는데 그가 몸으로 대할 때, 대면에서 메시지 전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치 않다. 그래서 막 비판하고 그랬어요. 십 장 칠 절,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진짜 그 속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그 영적인 비밀은 보지 못하고 있죠. 사람 말 듣고 사람 생각과 사람 주장과 그런 것을 가지고 갈등하고 시험 들고 상처받고 그러면서 진짜 중요한 것을 놓쳐버리는 그런 경우가 참 많다는 거죠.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사탄이 역사하고 결국은 전도운동을 막고 어렵게 한 것이었습니다. 이때 바울은 그들을 향하여 어떻게 대응을 합니까? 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지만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같은 수준으로 싸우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히려 고린도후서 십 장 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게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편지 적을 때는 강한데 가까이 만났을 때 말이 시원찮다 했듯이 그거를 지금 가지고 인용해서 하는 말입니다. 하지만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한다. 그 이유는요, 십 장 사 절에 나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의 비밀이라는 거죠. 지금도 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능력을 믿고 있는 겁니다. 진짜 내 인생도 승리하고 모든 것을 이기는 비밀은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 능력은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백성이 진짜 하나님 앞에 옳다 인정함을 받을 때는요, 속상한 일도 있지요. 혹은 낙심한 일도 있죠. 그때 그리스도 붙드시길 바랍니다. 오직 복음의 비밀을 누리고 하나님이 역사하신 비밀을 볼수록 우리 현장의 역사는 흑암의 권세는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성도가 육신대로 행하면 그의 삶은 늘 흑암을 이기지 못합니다. 하지만은 바울처럼 그리스도 안에 이기는 능력이 있는 줄 나는 믿습니다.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지 않느냐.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따라오는데 하나님은 축복하시잖아요. 이거를 누리는 자, 그를 일컬어서 옳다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주께 옳다 인정을 받는 자, 두 번째, 나를 나타내려 말고 복음을 전하려 함이에요.
교회를 어렵게 했던 그들의 말을 보면 진짜 교회를 생각하고 진짜 하나님의 일을 위해 하는 것처럼 떠들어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자기를 위해서였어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함에 비교할 수 없노라. 그들하고 비교하지 않는다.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심지어는 남의 수고 위에 자기가 그것을 자기 업적 삼아서 내 것인 양 누구를 옳다 인정합니까? 비록 우리는 부족함도 있고 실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계획인 이 복음 증거하는 것을 위해서 우리 중심이 있고 살려고 한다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있을 줄 믿습니다. 오직 내가 아니고 내 생각도 아니고 주님 나를 통하여 내 업을 통하여 내 인생을 통하여 이 복음이 증거되는데 우리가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중심을 옳다, 기쁘다, 마음에 맞다라고 인정하신단 말이에요. 인정. 세 번째, 세상의 칭찬보다 우리 주님의 칭찬을 구해야 됩니다. 아무리 내가 옳다 해도 또 사람이 맞다 해도 하나님 보시기 아니면 아닌 거죠. 그러나 고린도의 이 사람들은 하나님보다는 자기를 나타내고 육신적인 것만 보면서 무엇보다도 주변 세상의 칭찬이 목적이었습니다. 바울은 끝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십칠 절에 십팔 절 말씀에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한 자가 아니요, 뭐 또 사람이 칭찬한 자가 아니요, 주께서 칭찬한 자가 옳다 인정하는 것이야. 주님의 칭찬을 받고 인정을 받는 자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요, 우리 생각이 아니고 말씀대로 가야 됩니다. 복음 아닌 좋은 가르침으로 가기도 쉬워요. 그래서 교역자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복음만 전해야 됩니다. 교역자가 그렇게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부족하지만은 그 속에서 하나님은 이끄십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보시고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그리고 내 뜻을 다 이루리라. 그 말은 하나님이 역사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후대까지 역사하십니다. 다윗을 보시고요, 하나님이 후대에게 어떻게 합니까? 내가 다윗을 생각하사. 그러면 다 후대에게 역사하잖아요. 우리 육신대로 행하지 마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나를 나타내려 하지 말고 내 중심이 되지 말고 오직 복음과 복음 증거 중심이 되어야 돼요. 우리는 세상의 칭찬이 아니라 주님이 인정하시는 자, 주님의 칭찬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셔야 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심이 하나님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복음의 언약을 잡고 말씀 따라가면서 주님이 인정하고 주님이 축복하고 주님이 쓰시는 열매 맺는 인생으로 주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이 언약을 붙들고 응답받는 중직자, 렘넌트, 성도, 교역자, 우리 교회 되기 원하오니 이 언약을 잡고 주 앞에 엎드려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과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우리 연약한 자들과 모든 곳곳에 예배하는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